인싸각 나오는 인생샷 남길 수 있는 뷰 맛집. 카페, 식당, 숙소, 명소 등 view가 좋은 공간을 찾아 떠나는 여행일기. 뷰맛집 채널에 끝나지 않은 이야기. 전라북도 완주군에 위치한 소양고택은 어떤 뷰맛이 있을지 함께 떠나보실게요. 소양고택은 전라북도 완주군 소양면 대흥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간직한 고택에서의 하룻밤을 보낼 수 있는 한옥 스테이입니다. 2010년 여름 고창과 무안의 철거 위기에 놓인 180여 년 된 고택 세 채를 해체하여 이축하면서부터 소양고택의 인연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긴 시간 동안 문화재 장인들의 손을 거쳐 그대로 복원된 소양고택은 아름다운 한옥의 미를 보여주며 숙박과 식음료 등의 다양한 콘텐츠가 담긴 한옥문화체험관으로 탄생한 곳입니다. 하룻밤을 보냈던 한옥방의 내부 모습입니다. 깔끔하고 단아하게 정돈된 모습이 마치 한 폭의 수묵화를 보는 듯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아침에는 전에 올린 적이 있는 두배 카페에서 조식을 제공합니다. 정갈하고 깔끔한 8가지의 찬과 숭늉밥이 제공됩니다. 웬만한 맛집 못지않게 맛있었습니다. 식사 후에는 간단한 다과도 제공합니다. 다과 역시 상당히 고급진 느낌으로 좋았습니다. 이런 view에서 먹으니 더 맛이 있었던 것 같네요. 소양고택이 위치한 곳은 오성 한옥마을인데 BTS 촬영으로 상당히 유명해진 곳이지만 주말이 아닌 평일에는 상당히 한적한 곳으로 자연을 걷는 소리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었습니다. 현재의 숙박시설들에 비해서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는 한옥 숙박이지만 처마 밑 툇마루에 앉아서 마냥 멍 때리는 시간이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바쁘고 빠르게 돌아가는 현대인들의 생활 속에서 천천히 그리고 깊게 생각하며 삶의 여유를 되돌아볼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전라북도 완주 소양고택에서 많은 추억들 아로새겨 가시길 바랍니다. 뷰맛집 끝나지 않은 이야기 완주 소양고택 편 재미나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더 멋진 뷰맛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I wish I wasn't struck by Cupid.